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뉴스가 막 폭발합니다. 이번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한 소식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그 대상입니다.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한 결심 공판이 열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관심은 검찰이 이재명에게 어떤 구형을 낼 것인가, 이게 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검찰은 화가 단단히 난 모양입니다. 세게 나왔습니다. 이재명에게 직권남용 혐의로 징역 1년 6월 때렸습니다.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선거법 위반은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해서 직권남용, 친형을 강제 입원시킨 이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1년 6월 구형했고요. 그리고 검사 사칭, 대장동 선거 공약 문제 합해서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자, 선거법 위반 600만 원 벌금은요, 이 중에서 100만 원 이상만 이재명 지사가 선고를 받아도 경기도지사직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직권남용형이 1년 6개월, 1년 6개월을 재판부가 받아들이면 이재명 지사는 감방으로 갑니다. 검찰이 상당히 세게 나왔습니다. 오늘 수원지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지금 패스트트랙 때문에 국회는 지금 난장판이 되어 있고, 오늘 아침부터 대한민국 경제가 망조가 들렸다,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성장 쇼크가 왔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석방이 불허됐고 형집행정지에 대해서 불허 결정이 내렸습니다. 김경수 지사도 오늘 재판을 받았고요. 그리고 김태우 전 수사관에 대해서는 기소 결정이 났습니다. 굉장히 뭔가 뉴스가 쏟아졌던 하루였습니다만 묻혀져 있던 이재명 지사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재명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정말 들깨처럼 꿋꿋이 버틴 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의 죄는 미룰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확정이 돼야 됩니다만. 그런데 역시 이재명은 대단하긴 대단합니다. 문재인과 맞짱 뜰 정도로 지난 대통령 선거 민주당 내 후보 경선에서는 문재인을 비판했습니다. 혜경궁 김씨 계정, 이재명 지사의 부인으로 경찰은 확정했지만 그 뒤에 검찰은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그 계정에 보면 한국말도 통역이 필요한 문어벙, 그리고 아들 문준용에 대한 채용특혜 의혹, 어우 정말 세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김부선 씨와의 스캔들 의혹, 굉장히 많은 난제들이 있었지만, 난관들이 있었지만 이재명은 뚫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법원 결정이 있습니다. 이제 1심이기 때문에 2심, 3심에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쨌든 이재명은 아시다시피 소년공입니다. 친구들은 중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학교를 다닐 때 친구들의 교복을 부러워하면서 공장에서 일을 했던 아주 어려운 시절을 겪었던, 그래서 들풀 같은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힘이 들 때는 문재인 대통령을 겨냥했습니다. 역력을 건드려서 지금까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재판에서 만약 선거법 위반은 100만 원만 나와도 경기도지사직이 날아갑니다. 지금 이재명은 어쨌든 민주당 내에서는 대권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100만 원 이상만 나와도 이제 대권 후보의 꿈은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자, 오늘 수원에 있었던 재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검찰은 어쨌든 이재명에 대해서 징역 1년 6월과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다들 궁금해했습니다. 과연 검찰이 얼마나 센 구형을 할까? 기대만큼은 한 것 같습니다. 자, 세 가지 혐의가 있었습니다. 친형 강제 입원, 직권남용, 검사 사칭, 대장동 개발업적 과장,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그래서 600만 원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검찰은 요청했습니다. 이 재판을 담당하는 것은 수원지법 성남지원 제1형사부입니다. 최창훈 부장판사가 주판사입니다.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어쨌든 이렇게 구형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전의 정의 없다. 이재명의 죄질이 매우 불량하고 개전의 정의 없다. 그래서 이렇게 구형했다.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는 것은 친형이 자기 선거나 자기 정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친형을 강제 입원시켰다는 것은 죄질이 불량하다. 그리고 개전의 정의 없다. 뉘우치는 마음가짐이 없다는 겁니다. 왜? 이재명은 계속 부인하기 때문에. 개전의 정의 없다는 말은 참 많이 쓰는 표현인데 어쨌든 검찰은 이재명에 대해서 죄질이 매우 불량하고 개전의 정의 없기 때문에 직권남용은 1년 6월, 선거법 위반 혐의는 벌금 600만 원에 선고해달라고 구형했습니다.
아우, 정말 이재명 오늘 표정을 보니까요. 이재명은 그렇게 쫄거나 뭐 이렇게 긴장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얼굴 한 구석에는 역시 불안한 기색이 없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물론 그것은 뭐 제가 이재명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이 재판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는데 워낙 큰 사건들이 워낙 많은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뉴스는 잘 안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운도 좋습니다. 요즘은 문재인 정권이 하도 일을 많이 저질러 가지고 뉴스가 폭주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재명 지사의 재판 같은 거는 크게 다뤄지지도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웃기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검찰은 계절의 정의 없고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면서 이렇게 구형했습니다. 어쨌든 벌금 100만 원만 넣으면 이재명 지사는 경기도지사가 아닌 게 됩니다. 검찰은 친형 강제 입원 사건 구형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지사가 자신의 정치적 행보에 친형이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친형은 아시다시피 고 이재선 씨인데요. 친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생에 대해서는 비판적 목소리를 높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자신의 정치적 행보에 형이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정신질환 진단이나 치료 전력이 없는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켜 감금 시도했다. 사적 목적을 위한 패륜적 범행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패륜적 범행이다. 사실 이게 여러분도 이 욕설 녹취 테이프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테지만 정말 저는 이런 욕설을 한 당사자가 민주당에 의해서 경기도지사 후보가 되고 경기도민들이 선출했다는 것도 참 아이러니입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이상해졌습니다. 웬만하면 좀 품격 있는 분이 경기도지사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이재명 지사가 일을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도덕적으로 너무 문제가 있는데 법적인 것을 떠나서 참 대한민국은 희한한 나라입니다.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또 검찰은 말합니다. 또 분당구 보건소장 등이 대면 진단 없이 강제 입원이 불가하다는 의견을 수차례 제시한 것으로 봐 위법한 행위를 한다는 것에 대한 미필적 고의도 있었다. 자, 친형 강제 입원 사건은 2012년 4월부터 8월까지 보건소장 정신과 전문의 등에게 친형 고 이재선 씨에 대한 정신병원 강제 입원을 지시해서 문건 작성, 공문 기한 등 의무가 없는 일을 하게 한 혐의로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사건입니다. 법정 논박이 있었습니다. 법정 다툼이 있었는데 판사가 어떻게 판결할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검찰은 친형 이재선 씨가 성남시 홈페이지 등에 이재명을 비판하는 글을 올리는 등 시정 운영을 공개 비판해 난처한 입장에 처하자 이재명 지사가 친형에 대해서 강제 입원을 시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재명이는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열린 TV토론회 등에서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한 적이 없다는 취지로 발언했습니다. 허위 사실일 경우에는 이것도 선거법 위반이 됩니다. 그러면 벌금형만 받아도 100만 원만 넘으면 경기도지사는 자연스럽게 날아가 버립니다. 이재명이가 위기입니다, 지금. 그리고 검사 사칭과 대장동 개발업적 과장 사건 구형에 대해서는 유권자들의 판단을 흐리게 해 민의를 왜곡한 중대범죄다. 이렇게 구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TV토론회 선거 공보 유세 등을 통해서 검사 사칭은 누명을 쓴 것이고 대장동 개발 이익금을 환수했다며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로 각각 기소된 사건입니다. 사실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 세 가지로 압축해서 검찰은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재판을 받다가 오늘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직권남용은 1년 6월, 선거법 위반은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자, 지난 1월 10일 첫 공판을 시작으로 오늘까지 모두 20차례의 공판이 진행됐고 무려 55명의 증인이 출석했습니다. 상당히 큰 재판입니다. 1심 선고 공판은 다음 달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재명 지사가 김경수 지사처럼 법정 구속될까요? 경기도지사직이 날아갈까요? 둘 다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 검찰은 개전의 정의 없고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1년 6개월 징역, 벌금 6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자, 이재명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우리 한번 지켜봅시다. 어쨌든 문재인 정권의 민주당 후보들은, 민주당 광역단체장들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저는 지방선거 끝나고 이렇게 광역단체장 두 사람이 법정에 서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처음 있는 일입니다. 게다가 울산시장에 당선된 송철호 시장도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해서 황운하 울산경찰청장이 무리한 수사를 했다. 정치적 개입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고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송철호 시장은 무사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울산시장 선거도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 겁니다. 어쨌든 공정한 사회를 외치는 문재인 정권에서 왜 이렇게 불공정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지 한심할 따름입니다. 이재명의 운명 다음 달 결정됩니다. 지켜보도록 합시다. 진성호의 융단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